날씨터치입니다. 오늘 퇴근길부터 우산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에 장맛비가 확대되겠습니다. 이번 장맛비는 이전과는 달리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으로 집중이 되겠는데요. 시간당 오십에서 칠십 밀리미터로 강하고 누적 강수량이 최고 사백 밀리미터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반면 장맛비가 늦게 시작하는 남부 내륙과 동해안 지방은 오늘 밤사이는 열대야와 내일은 폭염이 계속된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장맛비 지속 시간이 깁니다. 오늘 밤부터 일요일 오전까지인데요. 어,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으로 집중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특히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 북부는 최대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곳도 있겠고요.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는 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그 밖에 남부지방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로 강수량의 지역차가 크겠습니다. 시간대별로 예상 강수 구역을 보시면 우선 오늘 퇴근 시간부터 서울, 경기도와 충남, 전북에는 장맛비가 시작이 되겠고요. 강원 영서와 경북에는 오늘 밤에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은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북에 내리고 있는 장맛비가 오전 아홉 시에 강원 영동과 그 밖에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밤 아홉 시에 대부분은 그치겠습니다. 제주도와 경남 남해안으로도 지형적인 영향으로 새벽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제주 산지에도 오후에 소나기 오는 곳 있겠습니다. 중부지방의 비는 모레 금요일에도 계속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모레 오후 다시 비가 시작이 돼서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전남과 경남은 금요일에, 전북과 경북은 토요일에 모두 비가 그치겠고요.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은 일요일 오전까지 비가 계속되겠습니다. 일, 일기도를 통해서 본 내일과 모레 강수 구역 이동 모습인데요. 보통 장마전선은 북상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 장맛비 구름대를 보시면 서에서 동으로 동진한다는 표현이 더 맞는데요. 크게는 동진을 하면서 우리나라 내에서 조금씩 아래 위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이유는 바로 이 고기압 때문인데요. 보통 장마전선은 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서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이 고기압이 우리나라 중부지방까지 넓게 세력을 확장하면서 따뜻하고 많은 수증기를 계속해서 지원해주고 있고요. 대기 상층에는 차고 건조한 공기가 중부지방까지 내려옵니다. 즉 성질이 다른 두 공기가 중부지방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때문에 이번에는 중부지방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특히 이 지역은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불안정 지수도 매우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밤사이 시간당 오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짧은 시간 안에 강한 비가 내리겠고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도 동반하는 곳이 많아서 호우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하천 범람과 주택 침수, 산사태 등 집중 호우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반면 내일도 열대야와 폭염이 이어지는 지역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최저기온을 보시면 강릉과 포항이 이십칠 도, 대구 이십육 도로 남부 내륙과 동해안은 녹색으로 이십오 도로 웃돌아서 열대야가 예상이 되고요. 낮 기온도 장맛비로 인해서 대부분 삼십 도를 밑돌겠지만 강릉은 삼십이 도, 대구 삼십삼 도, 포항은 삼십사 도로 동해안과 경상 내륙은 낮에도 폭염이 지속되겠습니다. 때문에 이 지역으로만 폭염특보가 남아 있습니다. 습도까지 높은 상태라 지치기가 쉬운 날씨죠. 이 지역은 건강관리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는 짙은 안개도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습하고 더운 남서풍이 해상을 지나면서 바다 안개가 만들어지고요. 이 안개가 서해안과 남해안 일부 내륙까지 유입되면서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이하로 짧겠습니다. 또 비로 인해 가시거리도 대부분은 짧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요. 내일도 전해상에는 안개가 짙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날씨터치큐였습니다.